이게 뭘까요? 바로 슈팅 드래곤이죠. 한번 해볼까요? 아! 방금 뭐였지? 얼굴에 반짝이가 묻었네. 너 <laughs> 딱 맞췄네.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받은 만큼 돌려준다. 진짜 드래곤을 보여주지. 당장 이리 와! 맛있는 핫도그. 어떻게 먹어야? 아! 떨어뜨렸어. 옷도 엉망이 됐잖아. 가방에 뭔가 있지 않을까? 좋았어. 확인해보자. 소세지 슬라이서네. 그냥 눌러주기만 하면 소세지가 잘려지지. 먹기 쉽게 됐어. 음, 완벽해. 바비가 너무 더럽네. 부끄러워라. 어? 미니 세탁기를 사용하면 되겠네. 준비. 더러운 옷을 세탁해볼까요? 어? 그렇지. 또 세탁해야 될 게 있었지. 이 냄새나는 양말. 으, 너도 들어가. 타블렛 세제도 잊으면 안 되지. 시작. 이것 좀 보세요. 미친 듯이 깨끗해요. 바비가 엄청 깨끗해졌죠? 아, 잠깐만. 내 양말. 줄어들었네. 이걸 쓸만한 데를 알고 있죠? 바비의 발을 따뜻하게 해줄 미니 양말. 멋져. 안녕. 맛있는 음료수. 음, 어? 쿠키잖아. 아, 어, 뜨거워. 이게 뭐지? 전선이잖아. 노트북에 연결이 돼 있는데. 와우! 컴퓨터였네. 내 음료도 데워봐야겠다. 달콤한 것들도 좀 넣어주면 핫초코 완성! 마시멜로우도 좀 올려주면 빠르고 쉬운 소확행!
손 치워. 내 팝콘이라고. 어? 방금 뭐였지? 에? 아, 너무 아파. 그렇지. 이 화면 돋보기를 써볼까요? 잘 보세요. 와우! 설치해볼게요. 이렇게 하니 훨씬 낫네요. 자, 다른 것도 해볼까요? 와, 팝콘도 크게 보여주네요. 티비가 무슨 필요가 있겠어요? 이런 마법의 도구가 있는데. 우와, 이 초록색 이건 뭐야? 보자, 이게 뭐지? 달팽이 디스펜서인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볼까요? 거품을 잘 내고 이제 짜잔! 나는 rainbow princess다. 새 펫이 생겼어. 셀카 타임.
피를 빨기 적당한 타이밍이군.
나한테서 떨어져!
이런 마늘이잖아. 으아, 뜨거워.
어, 큰일 날 뻔했다. 마늘이 좀 남았으니 좋은 방법이 있어. 마늘바퀴 도구를 쓰는 거예요. 마늘을 안에 넣고 갈기만 하면 돼요. 잘 된다.
음, 피가 모자라. 아, 이게 뭐지? 아, 이게 무슨 냄새야? 이거
<laughs> 계획 성공! 포스트잇 진짜 편한 듯. 제 그림 좀 봐요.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포스트잇 드레스 귀엽지 않나요? <laughs> 딱 걸렸어. 안 돼, 그만! 아, 믿을 수가 없어. 아, 내 옷을 날려버렸잖아. 쟤 진짜 짜증나. 어우, 이것 좀 보세요. 쓰고 지우는 포스트잇. 원하는 걸 그리고 바로 지울 수 있죠. 멋진 도구네요. 한번 해볼까요?
화장실 표시예요. 화장실에 붙여줄게요. 다 됐다. 으, 너무 더러워. 좋았어. 당장 청소해볼까? 좀 보세요. 상쾌하죠? 마지막으로 이것도 청소할까요? 이 사탕들 좀 보세요. 사탕 좀 먹어볼까요? 어? 무슨 일이지?
포세이돈님은 사탕이 필요하시다.
안 돼. 좋은 생각이 있지. 내가 필요한 도구는 바로 이것. 길어지는 포크. 자, 덤벼라.
오, 좋았어.
너는 내가 잡는다. 너무 짜증나.
아, 내 삼지창. 그래도 나한텐 사탕이 있지. 어, 내 도넛.
잡았다. 음, 맛있겠다.
내 등 좀 긁어줄래? 손이 안 닿아서 제발.
좋아. 다른 포크가 필요해. 연장해서 긁기 준비.
아, 시원해라.
당연하지. 풍선 속에 뭔가가 감춰져 있네요. 와우, 색종이 비가 내린다. 이건 뭐지? 호랑이 말랑이 펜? 멋진데 한번 써봐야지. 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 먼저 이 퀴즈를 풀어야 돼. 네? 네, 가서 풀어요. 어, 알겠어요. 아, 난 그림 그리고 싶단 말이야. 그렇게는 안 될걸. 빨리 퀴즈를 풀어. 아, 너무 짜증나. 좋은 방법이 있지. 으! 제대로 통한 것 같네. 이제 펜 가지고 놀아야지. 아이스크림 먹자. 음! 콘이 떨어졌어. 너무해. 여기 뭐가 있는지 봐야지. 플라밍고 선풍기네. 이걸로 복수해야겠다.
휴지 공격.
예! 휴지로 뒤덮어버렸어. <laughs> 복수는 달콤하다. 풍선놀이 너무 재밌어. 뭐가 물었어? 상어인가? 잠깐만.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오늘은 내 생일이지. 예!
감쪽 같은 상어네요.
소원 빌었다. 어, 내 초가 어디 갔지? <laughs> 너무 슬퍼. 우와, 이거 내 선물이야?
응, 맞아. 상어랑 내가 주는 선물. 얘 보니까 조심해. 스텐실 귀여운데?
근데 이걸로 뭘 하지? 안녕, 블랙 스크래치 패드 받아. 잘 보라고.
오, 멋진데? 스텐실을 써봐야지. 작은 하트. 어떻게 생각해?
멋져.
음, 또 좋은 생각이 났다. 짜잔!
스크래치 패드 그림 날 그렸잖아. 잘했어.
패스! 예! 오늘은 팬더씨가 행복해 보이네.
게임을 준비했지. 장착한다.
이게 뭐야? 복싱볼?
그게 뭔데? 오, 글러브도 잊으면 안 되지.
준비됐어.
아, 날 때려봐.
노력 중이야. 좋아, 집중하자.
팬더씨 말고 공을 조준하라고. 완전 난리가 났군.
이 게임 너무 싫어.
어, 어지러워. 어, 에, 공만 보고 집중하란 말이야.
알았어, 해볼게.
아니 아니 아니, 아이 잠깐만. 아.
거기 괜찮아요? 저의 아름다운 고양이 좀 보세요. 너무 사랑스럽죠? 어? 이게 뭐지? 옷걸이 같은 건가? 고양이가 나오네? 우와, 끝내준다. 멋 좀 걸어볼까요? 이건 내 귀마개용, 이건 알람시계용, 이건 내 물용. 귀엽고 실용적이야.